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실 거죠? 존경하고 사랑하는 구독자분들 안녕하십니까, 택제입니다. 오늘은 저희 아버지께서 한턱 쏘신다고 하셔가지고 씬나게 달려가고 있는 중입니다. 어디로? 청계천? 아, 아닙니다. 여기 청계천 아니고 초량천입니다. 느낌 있는 가격으로 먹을 수 있다는 초량시장 안, 안, 안쪽에 위치한 식육식당에 왔습니다. 일 층 실내인데 일 층은 한우 및 돼지고기를 도매로 판매하고 있는데 싹 눈으로 스캔한 뒤에 구매하시면 됩니다. 오늘은 저희 아버지가, 아니 제 와이프가 사랑하는 꽃등심과 저희 아버지가 사랑하는 오겹살을 바구니에 담았습니다. 아버지 제가 계산을, 아, 우리 아버지 손 너무 빠르시네. 감사합니다. 자, 이 층 올라가서 상차림비 내고 먹으면 됩니다. 영업시간과 휴무일 참고하시고요. 메뉴판입니다. 다양한 한우 점심 특선 메뉴들 참고하시고 상차림비 어른 일 인 기준 오천 원이고 고기 다 먹고 된장찌개도 이천 원 주문해서 먹을게요. 자, 원산지 참고하세요. 자리에 착석했습니다. 기본 찬들을 깔아주셨고요. 파절이 못 참죠. 동치미국 사랑합니다. 추가 찬들은 셀프로 보시면 됩니다. 자, 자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. 한잔 하시죠. 으야 좋다. 자, 숯불 위에 등심을 올려주고요. 오늘 아버지께서 구워주시겠다네요. 감사합니다. 이거라 이거라 하며 지켜보고 있을 때 자자 잘 구워졌죠. 한우 먹을 때는 스피드입니다. 바로바로 기름장에 찍어서 한 입 먹어봤는데요. 아, 아버지 사랑해요. 아, 아버지가 사주시는 한우라 그런지 오늘 유독 맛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금니로 앙하고 씹자마자 육즙이 느껴지고 조금 더 씹다 보면 부드러움이 스르륵 하고 느껴지다가 어디 갔지? 입안에서 사라져버리네요. 한우 등심 가격도 너무 사랑스러운데 이렇게 맛까지 있으니까 소주, 맥주 오늘 제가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뭐 일 층에서 구매해가지고 집에서 먹어도 되지만 또 집 가면 숯불에 못 굽기고 또 찬들 이거 다 사서 준비하고 만들고 하려면 너무 귀찮지 않습니까? 그냥 상차림비 오천 원 내고 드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그냥 뭐 숯불 찬들 상관없고 고기하고 소주하고만 먹으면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집에서 그냥 드시면 되겠죠. 자, 판 체인지해서 오겹살도 공격 들어가겠습니다. 이번엔 저희 와이프님이 구워주시겠다네요. 오늘 완전 편하네요. <laughs> 사실 한우를 먹고 삼겹살을 먹는 거라서 회의 느낌이 완전 다르겠지만 저희 아버지께서 한우는 너희가 먹고 난 돼지고기 좋아하는 거 알지? 라고 구매할 때 말씀하셔서 한우를 더 고르려 했지만 돼지고기를 고르게 된 겁니다. 이 사회에서 오래 살아남으려면 사람이 눈치가 빨라야 됩니다. 여튼 저희 아버지께서 사랑하고 격하게 아끼는 이 돼지고기, 돼지고기 오겹살의 맛은 솔직히 막 고소고소함이 엄청나게 느껴지거나 정말 기절할 정도로 띠용 하면서 맛있다 그런 느낌이 아니고요. 그냥 무난하게 소주 안주로 딱 좋고 밥하고 먹기에 딱 좋은 오겹살이네요. 솔직히 한우 먹고 그 다음 오겹살을 먹어서 그런 게 아니라 평생 한우와 돼지고기 중 먹어야 한다면 뭘 먹겠니? 라고 물어보면 전 무조건 삼겹살, 오겹살을 선택할 정도로 격하게 아끼는 편이거든요. 한우 안 먹었다 생각하고 오겹살 맛 자체로만 보면 그냥 무난한 느낌인 것 같네요. 아, 최근 삼삼데이 때 너무 맛있는 오겹살을 먹어서 그런 건가? 아, 밥에다가 오겹살 딱 올리가지고 겉절이까지 딱 올리가지고 먹어주면 어떤 느낌일지 바로 가보시죠. 돼지고기를 사랑하는 저희 아버지께서도 정말 맛나게 오겹살을 드시고 있는 중입니다. 자, 자, 우리가 사랑하는 된장찌개가 나왔습니다. 보글보글 소리가 너무 좋네요. 자, 기본 찬 나왔고요. 썰인 파와 무게감이 있는 두부가 들어있는 일반적인 된찌인데 맛이 기대가 되네요. 아, 구독자분들 마무리로 이 된장찌개 맛 정말 중요하지 않나요? 저는 아무리 고기를 맛있게 먹었다고 하더라도 된장찌개 맛이 별로면 기분이 바로 우울해지는데 맛있네요. 국물에서 적당한 감칠맛도 느껴지고 시원한 맛도 일품이네요. 우리가 생각하는 간이 강하고 막 짜고 이런 국물 스타일이 아닙니다. 밥하고 비벼 먹어도 그냥 국물만 먹어도 너무나 맛있는 된찌라 저는 우울하지 않습니다. 오늘 저희는 시장 안에 위치한 도매로 판매하고 있는 식육식당에 와서 정말 든든하게 잘 먹은 하루였고요. 좋은 가격과 맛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꼭 초량시장에 오셔서 고기도 먹고 시장도 구경하고 청계천 느낌의 초량천도 구경하면 행복한 하루가 될 거예요. 오늘도 역시나 따뜻한 한 끼 잘 먹었고요. 사장님 항상 힘내십시오. 기도할게요. 그리고 구독자분들 사랑합니다.